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네, 2교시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2교시는 언더스탠딩 김상훈 기자님 모셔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김상훈입니다.
아, 김상훈 기자님 요즘 열일하시네요.
<laughs> 힘드네요.
<laughs> 예?
<laughs>
미안합니다. 그 푸틴의 가스 전쟁. 오늘 이런 게 주제죠.
네, 맞습니다.
푸틴이 러시아나 유럽으로, 아니 독일이나 유럽으로 가스를 열심히 보낸다가, 그러니까 너희는 우리말을 잘 들을 수밖에 없을 거야. 그게 이제 러시아의 입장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푸틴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뒷배로 믿을 수 있었던 게 이 가스다. 그래서 우리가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을 일으키지만 결국에 우리 가스를 사가는 유럽은 추운 겨울을 맞게 되면 우리 말을 들을 수밖에 없고, 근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원했던 대로 우크라이나 전쟁이 구도가 돌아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저희가 우크라이나 전쟁 초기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예상을 했었죠.
예. 맞아. 맞아요. 그래서 겨울에도 생각보다 안 춥네? 이래서 러시아가 날씨도 진짜 러시아를 안 도와주는구나.
그렇죠. 맞습니다.
날씨는 유럽 편, 우크라이나 편 막 그랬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지난 겨울에 너무 따뜻해서 유럽이 러시아의 말을 좀 굳이 들을 이유가 없다라는 얘기까지도 했었는데, 지난달 말에 유럽에서 날아온 간단한 외신 보도가 뭐가 있었냐면, 유럽이 천연가스 비축기지를 90% 채웠다.
예.
이게 맞습니다.
90%
유럽 맞습니다.
재고가 많다.
유럽이 겨울철에 쓰는 천연가스의 3분의 1 정도를 비축기지에 채워넣는데 그게 보통은 11월이에요. 지난해 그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가스 수급이 큰 문제가 있었을 때 아예 그냥 규제로 박아버렸거든요.
예.
우리 회원국들은 11월 1일까지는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비축기지의 90%까지 무조건 채워야 된다. 근데
아, 원래 90% 채우는 게 룰입니까?
원래는 룰이 아니었죠.
90% 채우는 게?
그냥 목표였는데 목표. 이제 그걸 룰로 박아버린 거예요. 지난해 6월에.
아, 위험하니까 무조건 꽉꽉 채워놔.
맞습니다. 무조건 꽉꽉 채워놔라.
자동차, 야, 기름 꽉꽉 채워놓고 달려.
그렇죠. 맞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그렇죠. 근데 8월 16일자로 이게 끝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11월까지 생각하면 거의 한 3달? 10주 가까이 남아있는데, 사실 이거 채워 넣는 게 사오거나 내가 안 쓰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 지난해 올 초까지는 사실 천연가스 시장이 굉장히 비싸다 그런 얘기가 많았었잖아요.
아, 네. 뭐 돈만 있으면 되는 거지. 예. 예.
근데 유럽이 이렇게 많이 비축기지를 채워 넣었다고 하면 최근에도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천연가스 가격이 조금 올랐을 것도 같은데 사실 그런 얘기는 들리지 않고 있잖아요.
예.
그리고 단순히 이게 우크라이나 전쟁뿐만 아니라 이걸 가만히 들여다보면 사실 에너지라고 하는 거는 지정학이랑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떤 그 천연가스 시장이라고 하는 그걸 중심으로 벌어지는 지정학에 뭐 근본적이고 구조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게 아니냐라고 하는 걸 이번 사례를 통해서 굉장히 조금 면밀하게 들여다볼 수 있다는 거죠.
네. 음. 음. 유럽이 이제는 러시아에 의존하지 않는 상황이 된 거 아니냐?
그렇죠. 이 전을 생각을 해보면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기 전을 생각을 해보면 사실 천연가스 시장이 수요처가 크게 세 곳 정도가 있습니다.
음. 음. 네.
유럽, 동북아, 그다음에 북미.
음. 예.
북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미국이 잡고 있었고, 그렇죠.
자기 거 그냥 쓰는 거고. 어.
그 다음에 동북아 같은 경우는 보통 카타르나 호주.
예.
근데 유럽은 러시아였단 말이죠.
러시아에서 갖다 쓴다.
그렇죠. 근데 러시아의 도움 없이 유럽이 이제 독립하면서 굉장히 자급자족하는 자급자족은 아니죠.
음. 음.
다른 대체 수입선을 확보를 하면서 이제 유럽 시장도 거의 미국에 넘어가고 있다.
아.
그리고 맞습니다.
미국에서
동북아에서도 입김이 거세지고 있다. 그렇게 되면 전 세계 큰 수요처 세 곳을 미국이 거의 장악해가는 거 아니냐.
예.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이제껏 보지 못했던 천연가스 시장의 헤게모니를 미국이 쥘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음. 야, 미국 <laughs> 참 미국 예, 미국은 진짜 어이가 없네요.
어제도 미국 얘기를 했는데 <laughs> 맞습니다.
<laughs> 뭐 물론 뭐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만, 야, 미국은 천연가스도 그런 얘기는 들었어요. 이 천연가스가 그 셰일가스에서 나오는 천연가스가 나오다가 수출 못하면 그냥 막 미국은 남아서 막 태워버리고 그런다고 들었어요.
태웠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액화시킬 수 있는 시설이 충분하지 않았고 사실 보통 동북아 국가들은 장기 계약을 많이 하거든요.
예. 예.
그걸 갖다 팔기도 쉽지 않은 거죠. 현물 시장에서 사는 게 그리 많지 않으니까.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에어보게트 파이프라인의 끝에다가 그냥 태워가지고 이제 저희 파이프라인 끝에서 이렇게 불이 확 일어나는 게 다 천연가스를 태우는 거였는데,
에라 모르겠다 그냥. <laughs> 어. 예. 그래서 저도 들은 게 그 파이프라인 천연가스가 오는 파이프라인 끝에쯤에 사는 동네에서는 그냥 어차피 태우느니 공짜로 막 나눠주자. 그래서 가스도 막 나눠줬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동네 인근 주민들한테는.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2012년인가?
예.
그때쯤 아마 미국이 천연가스 생산량으로는 러시아를 앞질렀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수출 시작한 게 2015년 무렵이고 순수출이라고 하죠.
음. 음.
이제 우리가 수입하는 거랑 수출한 거 썸에서 나오는 순수출은 2017년 정도밖에 안 돼요.
예. 예. 음음.
근데 갑자기 유럽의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이게 급반전되고 큰 수요처에 있는 시장들을 미국이 다 장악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구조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 음. 아. <laughs> 오늘도 미국 시리즈는 주어가 미국은 아니죠, 오늘.
주어가 미국은 아닙니다. <laughs> 주어가 미국은 아닌데 결과적으로 미국이 굉장히 큰 이득을 봤다라고 하는 결론에 도달할 수밖에 없는.
<laughs> 어제 충격이 있어서. 네. 그럼 유럽은 하여튼 이번에 채운 게 안 쓰고
네.
미국 걸 사다 쓰고.
뭐 두 가지 이유가 다 있긴 한데 구체적으로 유럽 얘기를 일단 해보면 슬라이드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
요게 그 유럽의 천연가스 수입량을 연도별로 비교를 해놓은 겁니다.
음.
이 밑에 있는 파란색 선이 올해 거예요. 올해 얼마나 수입을 했는지. 최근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떨어져 있죠.
뭐 가스 수입량?
거의 수입을 안 한다는 거죠. 천연가스 수입량.
예.
근데 이 빨간색 선이 지난해였고, 이 분홍색 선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기 전이 2021년도의 그 수입량입니다.
음. 예. 네. 예.
보시면 수입량이 현격하게 차이가 많이 나죠.
네.
근데 그 말인즉슨
줄어드는 건가요?
수입량은 어마어마하게 줄어든, 한 20% 넘게 줄어든 겁니다.
예. 예.
20% 가까이 줄어든 건데, 수입량이 줄었는데 비축량을 이렇게 빨리 채웠다라고 하는 거는 안 쓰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음. 그러네요.
그렇죠.
날씨가 더워졌나 보지.
날씨가 더워진 것도 있지만 지난해 6월에 그렇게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천연가스 시장이 난리가 났을 때, 그때 당시에 또 같은 그 아까 말씀드렸던 11월 1일까지 무조건 90% 채워야 된다라고 하는 규정이 하나가 더 또 뭐가 있냐면, 의무적으로 직전 5년 평균의 15%는
예. 음.
소비량을 줄여라.
아, 허리띠 무조건 졸라매라?
무조건 졸라매라.
아, 각 가정들은, 어?
각 회원국들은.
각 회원국들은 뜨거운 물 조금만 쓰고, 어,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실 쓰던 걸 줄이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춥죠. 겨울에 더 춥게 있으라는 것 뜻이잖아요.
뭐 다행히 지난해 겨울이 따뜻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은 했지만, 어쨌든 쓰던 걸 줄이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건데, 사실 가정에서 쓰는 건 가정이 뭐 그럴 수 있다 치더라도, 예를 들면 독일 같은 나라들은 공장에서 쓰는 건 이게 생산량에 비례해서 발전기를 돌려야 되는 건데 그게 쉽지 않았던 거죠.
예. 와. 음. 공장에서 쓰는 거 있죠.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럽은 허리띠를 졸라맸고, 특히 독일 같은 경우 허리띠를 많이 졸라맸죠.
샤워도 하루에 많이 하지 말라 그랬다면서요. 국민 캠페인으로 샤워도 조금만 해라.
국민 캠페인도 그런 것도 많이 했고, 보시면 슬라이드를 하나 보여드리면 최근에 그 다시 독일이 유럽의 병자가 됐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음.
그래서 올해 뭐 G7 중에 유일하게 역성장을 할 거다.
음.
사실 성장률이 역성장한다는 얘기는 경제 위기에 가까운 건데, 그 역성장하는 이유를 봤더니 최근에 한국은행 보고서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예.
물론 그 보고서에서는 이 독일이 역성장하는 원인이 다른 뭐 구조적인 요인들이 많다라고 설명을 해주긴 했는데, 그 중에 그 재밌는 표가 이거예요.
음.
이 빨간색 선이 뭐냐면 에너지 집약 산업의 생산입니다.
네.
이게 뭐 GDP랑 곧바로 연결이 되는 거죠.
저게 무슨 말이에요? 예.
이게 2019년을 100으로 봤을 때 지금 수준이 80대 중반 정도라는 거예요.
에너지 집약 산업.
화학,
에너지를 사람들이 산업이 에너지를 많이 안 쓴다?
많이 쓰는 산업들, 많이 쓰는 산업들, 많이 쓰는 산업이 보통 화학이나 금속 관련된 그쪽 산업들이 많은데 독일은 이게 주력 산업이잖아요.
많이 쓰는 산업들. 예. 예.
뭐 바스프 이런 데도 있고.
네. 그러니까 그게 줄어들었네.
이 생산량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는 얘기는 그만큼 여기서 생산을 못하고 있다는 얘기고, 보통 독일은 전기 요금이 되게 비쌌기 때문에 한국처럼 기업체들이 전기를 사다가 쓰는 게 아니라 직접
아. 그러네요. 예. 예.
가스를 들여와서 전기를 모터를 돌렸다면서요.
그렇죠. 러시아에 있는 천연가스를 가져다가 이제 그걸로 발전기를 돌렸던 거죠.
예. 예.
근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수요가 있더라도 생산이 줄어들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음.
근데 되게 생각해 볼 만한 거는 예를 들면 우리를 대입해서 생각을 해보면 우리는 역성장을 감내하고서라도
음.
러시아 천연가스를 안 쓰겠다.
예.
이게 사실 선택하기 굉장히 어려운 문제잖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일은 이걸 선택을 했고, 그리고 또 그래서 병자가 된 거죠.
그래서 병자가 됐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이 천연가스가 없으면 이제 그걸 대체해주는 다른 발전원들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아이고. 예. 예.
그래서 독일은 신재생 에너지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키웠고, 그래서 뭐 전체 발전량의 50%, 뭐 전후를 신재생 에너지로 생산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대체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음. 예. 음.
천연가스의 빈자리를.
유럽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동안은 러시아의 그 천연가스를 파이프를 통해서 독일로 들어오니까 너무 편리하게 쏙쏙 잘 받았다가 그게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뭐 허리띠도 졸라매고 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결국은 뭐 미국이나 다른 데 아예 사올 데가 없는 건 아니니까 LNG 뭐 이런 시설이 없어서 잘 받아오지 못했는데 이참에 아예 우리도 바꿔보자.
그렇죠. 없는 건 아닙니다.
뭐 그래서 LNG 미국산 LNG 뭐 중동산 LNG 열심히 받아오면 그 조금 시간이 걸려서 이제 시스템만 만들어 놓으면 이제 괜찮아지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일단은 지금 잠깐 슬라이드 하나 더 보여드리면 러시아 파이프라인이 이렇게 많이 줄어 있습니다.
예. 아유, 많이 줄었네.
그래서 대신에 다른 데서 뭐 LNG 혹은 노르웨이에서 파이프라인으로 가져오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늘은 건데, 미국산이 그중에 대다수를 차지하죠.
예. 예.
LNG 같은 경우에는 한 2배 가까이 늘었으니까.
어. 어.
그리고 요게 재밌는 그림인데, 요거 보시면 이게 미국산은 액화해서 가져오기 때문에 그 액화를 기화하는 과정을 거쳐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팔 때는 천연가스로 받았는데 캤는데 그거를 물로 만들어야 부피가 줄어드니까 액화를 시켜서 배로 다시 유럽으로 와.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물을 다시 기체로 만들어서 파이프로 다시 보내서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 물을 받고 액화된 LNG를 받고 그걸 다시 기체로 만드는 장치.
맞습니다.
어.
액화, 그러니까 LNG 시설, facility, 그걸 슬라이드 보여드리면 유럽에 뭐 없진 않아요.
예. 음. 예.
없진 않고 꽤 있기는 합니다.
많지 않다고 들었어요.
많진 않지만 없진 않은 거죠.
어.
예를 들면 프랑스에도 있고요.
예.
프랑스 뭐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죠.
음.
스페인은 꽤 많이 있고 이탈리아도 있습니다.
예.
영국도 있고, 다만 없는 곳은 독일이에요.
아, 독일은 진짜 러시아에 몰빵했구나.
러시아 몰빵한 거죠.
예.
그래서 뭐 부유식이라고 하죠. 직접 영구적으로 돌아가는 터미널이 아니라 이제 부유식 배처럼 이제 그걸 도입을 해서 지금은 대략 어느 정도 수입을 하고 있기는 한데, 이제 그 영구적 시설이 돌아가기까지 시간이 꽤 걸립니다.
음. 음.
2026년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이 보시면 2022년도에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꽤 많이 늘었어요. 이게 그 미국에서 수입해오는 LNG 수입량을 연도별로 추이를 보여주는 건데 2016년에는 뭐 아무것도 없었어요.
예. 아. 예.
2017년에도 없었고 2018년에 조금 있었던 거고 2022년에 갑자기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어난 거는 전쟁이 터지고 난 다음에.
전쟁 이후에? 아.
근데 이렇게 늘어난 곳들은 LNG 시설이 있기 때문에 늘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예.
근데 독일은 안 됐죠.
어.
여기 보시면 끄트머리 아주 조금 있어요.
살짝 올라오구나.
살짝 있습니다. 물론 그 부유식 시설이 지난해 12월에 첫 시설이 도입이 돼서 올해는 조금 늘어나고 있기는 합니다.
<laughs> 예.
보시면 지난해 12월부터 시작해서 조금 많이 늘고 있기는 하죠.
어.
근데 아직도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뭐 두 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시설 자체가 미미하기 때문에 조금 뭐랄까요, 미국산 LNG를 많이 가져오기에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예. 음.
독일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가 수입한 미국산 LNG를 프랑스에서 이렇게 파이프로 독일이 받으면 안 됩니까?
그것도 방법이죠.
어.
그 물량이 이 안에도 포함이 돼 있을 거예요.
어.
파이프라인 연결만 돼 있다라고 하면. 근데 다만 본인들이 직접 받을 수 있는 건 없다.
예. 음.
아직까지는 없다가 아니라 아주 적다.
예.
받을 수 있는 물량이.
음. 미국만 좋군요. 아무튼. <laughs> 유럽산 천연가스 시장도 미국의 손아귀로 들어갔다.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공급 과잉, 천연가스가 너무 많이 남아서 가격도 되게 싸고 어디 팔 데도 없고 그냥 북미에서만 쓰는 그런 나라였는데 버리던 거죠.
예. 음. 버리던 건데 버리던 거를 요즘 시세도 높아졌는데 비싼 가격에 팔고 있다.
그렇죠.
와.
그래서 잠깐 슬라이드를 몇 개 보여드릴 텐데 하나 먼저 보시면 2011년도만 해도 러시아가 뭐 세계 최대 천연가스 생산국이었습니다.
예.
이게 아마 2012년쯤에 바뀌는 건데 2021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뭐 미국이 조금 더 많기는 하지만 러시아도 그만큼 많이 팔고 있고 어쨌든 유럽 시장은 이때까지만 러시아 꽉 잡고 있었던 거죠.
음. 예. 예. 1위, 2위. 예. 예.
근데 2022년에는 이게 확연하게 조금 벌어지는 느낌이 보이죠.
네.
그리고 보시면 이게 미국의 LNG 수출량입니다.
와. 와. 어마어마하게 급등하는군요.
보시면 뭐 이러다가 여기까지 뭐 거의 움직이지 않아요.
예.
여기서부터 가파르게 오르기 시작하죠.
이야, 진짜 미국은 대단하구나. 엄청난 수혜를 받았군요, 이번 전쟁에.
결과적으로는 그렇죠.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 세계 LNG 최대 수요처가 동북아, 유럽, 미국, 북미 이렇게 되는데 유럽 시장을 이제 먹어버릴 수 있는, 그러면 북미랑 유럽 시장 먹으면 남아있는 게 이제 동북아밖에 없는 거죠.
예. 아하. 예.
동북아에서 조금씩 뭐 이렇게 입김이 커지고 있기는 하지만
<laughs> 이거 그럼 우리한테는 좋은 겁니까? 미국이 가스 시장을 훨씬 장악하고 있어요.
네,
그럼 우리한테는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좋은 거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미국 거를 도입하지 않고 대부분 우리 장기 물량이기도 하지만 그래서 카타르, 호주 이런 데 장기 물량으로 많이 가져오거든요.
예. 예. 음.
근데 그 장기 물량의 도입 가격도 사실 이 현물 시장의 스팟 가격에 따라서 움직인단 말입니다.
네.
물론 그때그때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겠지만, 그래서 이 현물 시장 가격이 안정이 되면 다 자연스레 우리 도입 가격도 떨어지는 거예요.
음.
슬라이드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음. 예. 슬라이드 한번 보여주시죠.
요게 스팟 가격 추이를 2년치 추이를 보여주는 건데, 여기 보시면 맞습니다.
예. 천연가스? 어.
천연가스의 스팟 현물 시장 가격입니다.
음.
보시면 이 빨간색 선이 JKM 커브라고 해서
예.
그 재팬 코리아, 일본과 우리나라가 도입하는 현물 가격의 추이를 보여주는 거예요.
음흠. 예.
이게 굉장히 들쭉날쭉하죠.
예.
2021년도에도 들쭉날쭉하다가 2022년 전쟁이 터지고 난 다음에 굉장히 들쭉날쭉하고, 그다음에 이 파란색 선은 유럽 도입 가격인데 같이 이렇게 출렁출렁 되다가,
예. 음. 다 같이 어디든지 하여튼 수요가 생기면 다 같이 움직이겠죠.
그렇죠. 다 같이 움직이는데 유독 고요하게 움직이는 아이가 이게 미국의 헨리허브 지수라고 미국의 천연가스 현물 가격입니다.
어. 예. 어. 아, 걔네는 <laughs> 미국 거는 국제 시세에 저렇게 연동이 안 되고 따로 놀았어요?
따로 놀았죠. 왜냐면 거기만 혼자 섬이었으니까 수출을 하지 않았.
수출할 데가 없고 자기네만 쓰니까 자기네만 그냥 싸게 쓰고 남으면 그냥 태워서 버리고 동네 사람도 공짜로 나눠주고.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아.
근데 2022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고 이게 국제시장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예.
미국이 유럽에 어마어마하게 팔기 시작했으니까 앞으로 더 많이 늘어날 테고, 그러면서 가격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변하고 있어요.
예. 예.
슬라이드 잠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2023년부터는 쭉 내려가죠.
예.
물론 이게 뭐 경기 침체라든지 다른 요인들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미국의 천연가스가 국제시장에 들어오기 시작하면서부터 가격이 안정적으로 되어가고 있다.
들어오면서 가격이 안정됐다. 아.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당연히 장기 물량 도입 가격도 같이 떨어지는 거니까 한정 적자가 이렇게 너무 많이 있는데 뭐 악화될 수 있는 여지는 조금 많이 줄어드는 거죠.
아. 음. 아, 우리는 천연가스를 전부 다 수입해야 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어쨌든 시장이 안정되는 건 좋은 거다.
네, 맞습니다.
게다가 우방인 미국이 그래도 뭐 많이 갖고 있으니까 우리한테 안 주지는 않지 않을까?
좋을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런 거죠.
저희가 뭐 가서 산다라고 하면 굳이 안 팔 이유는 없는 거죠.
근데 제 채팅창에서도 그런 지적이 있는데 지금 전쟁 중엔 유럽이 급하니까 어쨌든 미국산 LNG 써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생각해보면 러시아 천연가스를 쓴 이유가 러시아가 너무 좋아서 쓴 게 아니고 러시아만큼 파이프로 해서 값싸게 가져올 수 있는 다른 대안이 없잖아요. 아무래도 LNG 다시 액화시켰다가 그 배에 실어서 배로 보내고 다시 풀고 복잡하니까 러시아에서 이렇게 파이프로 쭉 오는 게 제일 싸고 안정적으로 오니까 전쟁이 끝나면 또 예전처럼 다시 돌아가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습니까?
근데 이런 거죠. LNG 그러니까 파이프라인도 굉장히 뭐랄까 그 인프라가 갖춰 있어져야 그게 싸지는 거고, LNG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LNG도 물론 운반 비용이 더 추가되기는 하지만 인프라가 갖춰져 있으면 그만큼 인프라가 갖춰진 뒤에는 가격이 싸지는 거죠.
음. 예.
왜냐하면 비용이 덜 들어가니까.
음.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유럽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액화 시설이라고 하죠.
음.
LNG 관련된 시설들을 계속 확충해 나가고 있고, 그게 확충이 다 된다라고 하면 어찌됐든 비용은 떨어지는 거고, 물론 러시아에서 사오는 것보다는 조금 더 비쌀 테지만 훨씬 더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유럽이 러시아에 크게 되었는데 특히나 독일 같은 경우에 그렇게 의존을 했다가 이렇게 크게 한방 때려맞고 뭐 역성장까지
음. 예. 음. 음. 그거 다시 선택할 수 있겠느냐.
감내할 정도로 어려운 상황인 건데 그걸 다시 선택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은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불신에 대한 비용을 치러야 되는 거네.
맞습니다.
어? 불신 러시아는 아무래도 못 믿겠어. 그렇게 생각하면 비싸도 미국 걸 사와야 되는 거죠.
그렇죠.
어.
뭐 아직은 유럽 시장에서 미국산 LNG가 뭐 메이저라고 해야 되나요?
음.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도 시설들을 빠르게 늘리고 있거든요.
예.
잠깐 슬라이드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요게 2022년에 미국이 수출을 했던 물량의 평균치를 보여주는 건데 한 10억 입방 피트 정도 되는 물량이었다가 계단식으로 계속 상승을 하죠.
음. 예.
2024년 되면 한 17억 입방 피트 정도 되는 이제 물량을 수출할 수 있는 시설이 갖춰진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게 했나. 예. 음.
이제 그 말인즉슨 계속 수출을 늘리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만큼 글로벌 시장에서 싼 미국산 천연가스가 많이 들어온다고 하는 건데, 그러면 어쨌든 계속 미국의 헤게모니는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음. 아, 근데 하나 궁금한 게 유럽 입장에서는 하여튼 러시아는 못 믿겠어요.
네. 네.
불신이 생겼어요. 그러면 다른 데서 수입해야 되는 건 뭐 명확한데 왜 그게 꼭 미국이 뭐 마음에 안 든다는 건 아니지만 중동도 가까운 데 있잖아요.
네.
유럽에. 그 중동에서도 천연가스 카타르나 이런 데 많이 나온다고 들었는데 그런 데 거 가져오지 왜 굳이 멀리 미국에서까지 가져왔을까요?
가져가기는 했죠. 가져가기는 했는데 이제 보통 LNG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장기 계약을 맺냐면 우리가 여기 가스전을 파서 팔 건데 장기 계약 사람들 이리 와.
어. 예. 예. 아, 중동권.
그러면 그 돈을 받아서 이제
중동권 이미 아시아에서 이미 입도 선매가 많이 돼 있으니까.
그쵸. 많이 돼 있는 거죠. 많이 돼 있기 때문에 거기서 가져올 수 있는 물량이 없습니다.
아, 그렇구나.
근데 다만 미국 거는 장기 계약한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왜냐면 그럴 이유가 없었으니까 지금까지는.
없으니까 첫 고객이네.
왜냐면 액화시설이 없었는데 거의 첫 곡에 가깝죠.
첫 고객. 아하.
근데 그렇다 보니까 여기서는 현물을 가져올 수도 있고 새로운 장기 계약을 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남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더군다나 미국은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이 가스전을 만들기 위해서 투자를 받고 이런 식으로 장기 계약하는 비즈니스 모델이 아니잖아요.
예. 어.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장기 계약하지 않더라도 현물을 계속 가져올 수 있는 거고, <laughs> 현물을 가져와도 되는 이유가 싸단 말이에요.
아하. 어.
물론 운반 비용이 거기서 추가되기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당연히 미국산을 가져오지 카타르 가서 야 우리 뭐 남아있는 물량 뭐 장기 계약으로 해줘 이런 거는 사실 그럴 이유가 없는 거죠.
예. 예. 음. 음. 아.
시설만 갖춰져 있다라고 하면.
알겠습니다. 이야, 진짜 돌고 돌아서 생각해 보니까 미국 win이네.
맞습니다.
<laughs> 돌고 돌아서.
그래서 미국도 보면 슬라이드 하나 다시 보여드리면 빠르게 정말 빠르게 그 액화 시설들을 확장을 해나가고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원래는 7개 정도가 터미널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예.
요게 지난 7월인가요?
어우, 집중적으로.
2개가 이미 추가가 됐고 지금 계획돼 있는 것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예, 예. 아하. 와.
미국 입장에서는 사실 논한 거잖아요. 아까도 보여드렸던 표 보면 이 헨리허브라고 해서 미국의 천연가스 가격이랑 그다음에 동북아에서 현물 가격, 유럽에서 현물 가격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잖아요.
예. 예. 음.
그럼 미국에서 천연가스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이게 arbitrage예요.
예.
이 차익이 그만큼 많이 있는데 왜 수출을 안 하겠어요?
음흠.
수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그럼 시설이 있어야겠네. 그래서 굉장히 시설을 많이 짓고 있는 거죠.
참, 알겠습니다. 야, 미국 진짜 화이팅입니다. <laughs> 진짜 미국은 뭘 해도 되는 나라구나.
뭘 해도 된다라기보다는 이런 구도로 굉장히 잘 맞는 게 아닐까.
이런 구도로 만든 걸까요, 미국이?
물론 미국이 전쟁을 일으켰다라기보다는 언젠가 이런 식의 뭔가 변화가 생길 수 있을 때를 생각을 해서 굉장히 그런 구조를 만들어 놨던 거죠.
예. 음.
사실 뭐 한국 같은 데서 굉장히 공급과잉이 있었다.
음. 음.
그러면 시설 다 쳐낼 거 아니에요. 하지만 미국은 그 공급과잉 계속 버텼던 거죠.
알겠습니다. 자, 야, 가스 전쟁 이야기. 결국은 결론은 미국이네요. 김상훈 기자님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재밌었죠? 왜 이렇게 유익한지. 언더스탠딩은 아주 그냥 유익함이 넘치네요. 자, 오늘 두 가지 배웠고 저희는 저녁 먹고 2부에서 오늘은 오랜만에 과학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